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축복합니다. 여러분 지금 시월인데 시월 첫 주인데요. 이스라엘은 이 시월 안에 여러 절기들이 있습니다. 이미 시월 삼일 날 나팔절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새해 첫날이 됩니다. 그래서 그 전날 이란이 미사일 공격을 했죠. 아, 새해 첫날이 되었고 나팔절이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십이일 날은 대속죄일입니다. 대속죄일, 그 욤키푸르라고 하죠. 그리고 십칠일부터는 이제 초막절에 들어갑니다. 초막절에 들어가게 되는데 스콧이라고 말하고 또 장막절이라고도 하고 수장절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광야 사십 년 동안에 장막에서 생활한, 텐트 생활을 한 것에 대해서 칠 일 동안 기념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초막절을 이스라엘을 또 지키고 있고요. 그리고 팔 일째는 거룩한 성회로 지키고, 그리고 그 다음날 이제 이십오일 날은 심카 토라라고 해서 토라를 즐기는 날, 그러니까 토라를 일 년 동안 읽은 것에 대해서 감사하며 또 즐기는 그런, 그런 날이 이제 심카 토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월 안에 정말 많은 어, 절기들이 있고 아주 중요한 절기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이 기간 동안에 이 시월 안에 정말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이스라엘 땅에 베푸시고 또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스라엘 축복하고 예루살렘을 축복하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복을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도록 먼저 한번 같이 기도하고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월 한 달 동안에 또 이스라엘의 여러 절기들이 있습니다. 이 절기들 가운데 성령께서 기름 부어주시고 특별히 공격을 받고 있는, 미사일 공격을 받았고 또 전쟁을 치르고 있는 이스라엘 땅에 성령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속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모든 원수들로부터 아버지 다시 한번 평안을 얻는 이스라엘 땅 되도록 아버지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대속죄일에 이스라엘 땅에 대회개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예수께서 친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주시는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초막절에, 초막절은 특별히 천년왕국과 연결되어지는 절기인데 주님, 이 초막절을 지키면서 아버지여, 예수와께서 친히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만나주셔서 온 이스라엘이 구원받는 날이 속히 앞당겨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고통 중에 있는 이스라엘 땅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 무엇보다도 이 기간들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예수께 돌아오는, 메시아께 돌아오는 수많은 유대인들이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또한 예루살렘을 축복하며 예루살렘의 평강이, 평안이 있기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모든 이방인 교회들 가운데 또 우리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또 이 시월에 놀라운 기적들이 나타나는 시간들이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이스라엘을 의탁드리고 맡겨드립니다. 또 이 시월 한 달을 아버지께 맡겨드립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이스라엘 땅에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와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시편 이 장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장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일까요? 이 말씀은 물론 다윗에게 하시는 말씀이지만 지금 정확한 초점은 어디냐면 하나님께서 메시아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메시아를 낳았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이 말씀이 도대체 어떤 말씀일까? 자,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정말 정확하게 이 말씀을 가르쳐주고 있는 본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 선생님이 이 말씀에 대해서 정확하게 가르쳐 주세요. 사도행전을 보시면 사도행전 십삼 장에 어, 여기 비시디아 안디옥이죠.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이제 말씀을 전할 기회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를 가지고 말씀을 전하다가 이런 말씀을 하세요. 삼십이 절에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곧 하나님이 예슈아를 일으키사, 하나님이 예슈아를 일으키셨다는 것은 뭐냐면 부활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예수님을 부활시키셨다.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지금 이 약속이라고 그랬는데 이 약속은 뭘 말하냐면 부활을 말하는 거예요. 부활에 대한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그러면서 이 시편 이 장의 말씀을 이렇게 합니다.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낳으셨다. 그것이 무엇이라는 겁니까? 부활 사건을 가리켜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아들을 낳았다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알파와 오메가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세례자 요한에게, 세례 요한에게 세례 받으실 때도 그때 하늘에서 소리가 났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또 변화산에서도 이 말씀이 들려왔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그런데 오늘 시편에 보면 뭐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낳으셨대요. 언제요? 부활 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장사됐습니다. 삼 일 동안. 정말 죽으셨습니다. 그 시간, 그 삼 일이라는 그 죽음의 시간은 어떤 시간입니까? 하나님과 아들 예수님이 완전하게 단절된 시간입니다. 완전하게 끝이 난, 끝이 난 시간. 단 한 번도 떨어져 본 적이 없었던 하나님과 예수와가 완전히 떨어진 삼 일 동안의 그 죽음의 시간이었습니다. 그 시간은, 그 시간 동안 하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들 예수와가 죽어, 죽은 그 삼 일 동안에 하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 시간이 해산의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와를 낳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을 하지 못했다면, 살아나지 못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겁니다. 하나님이 아닌 겁니다. 그것이 증명, 증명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니라는 증명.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증명. 그런데 예수님께서 삼 일 동안 죽으셨다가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이 부활 사건을 가리켜서 오늘 사도 바울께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 시편 이 장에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이 말씀을 가지고 지금 무엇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까? 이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낳았다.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신 이 사건이 하나님, 하나님께서 해산의 고통으로 아들 예수님을 낳는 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편 이 장의 이 말씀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이 말씀은 무엇을 가리킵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가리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이 말씀을 성취하신 겁니다. 이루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참 아들이심을, 하나님께서 낳으신 아들이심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사망을 이기고 죽음을 이기고 사단을 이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임을 증명해 보인 사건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고, 이 시편 이 장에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이 말씀의 성취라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께서 또 다른 곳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일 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로마서 일 장에 삼 절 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그러니까 성령의, 성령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다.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다. 이 부활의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해 보이셨다, 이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지 못했다면, 다시 살아나지 못했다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도 증명이 안 되고, 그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도 증명이 안 되고, 메시아라는 것도 증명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삼 일 동안에 하나님의 해산의 고통을 통해서, 그 고난과 고통의 시간을 통해서 예수께서 부활하심으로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이 증명이 되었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승천, 예수께서 승천하심으로 하늘에 올리셔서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예수께서 앉게 되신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아들 예수를 주신, 아들을 부활시키신, 성령의 능력을 부활시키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게 하신 이 하나님께서 세상의 구랑들이, 세상의 지도자라고 하는 자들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 예수와 시온에 그 왕을 세우셨다고 했습니다. 육 절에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시온에 세우신 메시아, 시온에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 그 왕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세상 나라의 왕들을, 이 세상 나라의 지도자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시편에, 시편 이 장에 주께서 사 절에 말씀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신다. 주님이 비웃으신다. 그들이 하는 일들을 비웃으신다. 그들이 악을 꾀하고 여호와를 대적하려 하고, 하, 대적하려고 하고 기름 부음 받은 그리스도를 대적하려고 그들이 모여서 머리를 맞대고 족쇄를 끊어버리자, 결박을 벗어버리자, 우리를 억압하고 우리를 억누르고 있는 저 하나님, 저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들에게서 우리가 벗어나자. 세상의 군왕들이 그래서 미사일을 쏘고 테러를 일으키고 시온을 공격하고 예루살렘을 공격하고 이스라엘 공격하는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비웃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반드시 멸하십니다. 분명히 오늘 말씀하세요. 내게 구하라. 팔 절에 말씀하십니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주리니 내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메시아에게 하나님께서 모든 나라를, 온 세계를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구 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메시아에게 이 권세가 있고 권능이 있습니다. 예수에게 이 철장이 있습니다. 모든 나라를 질그릇처럼 깨 부술 수 있는 능력이 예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 굴복하지 않는 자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운 메시아를 대적하는 자들, 그 메시아를 시온의 왕으로 세우셨는데 그 이스라엘 대적하는 자들, 예루살렘을 대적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철장을 가지고 질그릇처럼 깨뜨리십니다. 여러분, 결국에 예루살렘을 대적하고 이스라엘 대적하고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자들, 예수를 대적하는 자들, 이스라엘 나라를 대적하는 자들에 대해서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 말씀하십니다.
십구 장 십칠 절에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태양 안에 서서 공중에 나는 모든 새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와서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 왕들의 살과 장군들의 살과 장사들의 살과 말들과 그것을 탄 자들의 살과 자유인들이나 종들이나 작은 자나 큰 자나 모든 자의 살을, 살을 먹으라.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모여 그 말 탄 자와 그의 군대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지고 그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 예수의 입에서 나오는 검으로 이 모든 말탄 자들을 죽이고 새들이 그 살로 배불리더라. 짐승과 거짓 선지자는 불못에 던져지고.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는 자들, 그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교회를 대적하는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철장으로 질그릇처럼 부수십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해산의 고통으로 하나님께서 고통과 고통의 그 하루 이틀 삼일 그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성결의 영으로, 거룩한 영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키시고 하나님께서 아들을 낳으셨습니다. 부활의 이 사건을 통해 아들을 낳으셨습니다. 해산의 고통을, 고통을 통해서 아들을 낳으셨는데 그 아들을 죽이고 그 아들을 대적하고 그 아들이 통치하는 그 시온의 그 나라, 예수께서 다시 오시는 그 땅을 대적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나라들을 멸망시킬 것입니다. 그 나라들을 질그릇으로 칠 것입니다. 해산의 고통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켜서 아들을 낳으신 하나님께서 아들을 대적하는 자들을 죽이실 것입니다. 멸망시키실 것입니다. 그 나라들을 영원한 불못에 던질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시편 이 장은 너무너무 지금 하나님께서 분노에 차셔서 이방 나라들 하나님을 대적하고 기름 부음 받은 메시아를 대적하고 그 나라, 그 시온을 대적하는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분노를 가지고 계신지에 대해서 이 시편 이 장을 통해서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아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그리고 그 시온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모든 대적자들을 질그릇처럼 부서뜨려, 부서뜨려서라도 그 아들을 사랑하신 것을 드러내시고 그 시온산, 그 예루살렘, 그 이스라엘 사랑하시는 것을 얼마나 이스라엘을, 얼마나 예루살렘을, 그 시온을 사랑하시는지, 그 왕을, 그 메시아를 그 시온산에 세웠다. 그분의 말을 들어라. 그 메시아의 말을 들어라. 하나님께서 엄중하게 모든 나라를 향해서 이 말씀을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이스라엘 대적하는 나라들은 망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말씀하신 대로 예루살렘을, 예루살렘의 샬롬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것입니다. 그 나라를 축복하실 것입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될수록 이스라엘 대적하는 나라들과 이스라엘 돕는 나라들을 완전하게 구분지어 하나님께서 완전히 갈라놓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스라엘 돕는 나라가 많지 않습니다. 마지막에 도대체 몇 나라가 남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느 편에 설 것인가? 지금 우리가 그것을 결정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설 것인가? 하나님께서 해산의 고통으로, 고통으로 낳으신, 부활을 통해서 낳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편에 우리가 설 것인가? 아니면 대적자 마귀의 편에 설 것인가? 이 마지막 날에 주님께서 엄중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메시아, 우리 주님 편에 서서, 이스라엘의 편에 서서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신, 시온의 왕으로 세우신 메시아 그분의 편에 서서 이 마지막 때를 하나님 앞에 살아감으로 우리가 마지막 새 예루살렘에서 우리 모두가 만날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다 같이 우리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도우시도록 축복하며, 이스라엘 축복하며 기도하고, 또 우리가 또 이 대한민국이 또 열방의 나라들이 정말 이스라엘 편에 서서 메시아 우리 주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 앞에 서 있도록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 이 시편 이 장이 얼마나 엄중한 말씀인가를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해산의 수고로 아버지 그 고통을 견디시고 참으시고 아버지 삼 일 만에 예수를 부활시키심으로 아버지 성결의 영으로 거룩한 영으로 성령께서 예수를 부활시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아들을 낳는 부활의 주님을 아버지 일으키시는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일을 일으키시고 아버지 그 아들 예수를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이 메시아께 모든 권한을 하나님께서 넘겨주셨습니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아버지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갑니다. 여호와여, 온 세상의 군왕들이, 온 세상의, 온 세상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움으로 알고 두렵게 여기고 메시아를 두렵게 여기고 메시아 앞에 아버지 엎드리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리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그들의 모든 잘못된 계획들을 회개하고 돌이키고 모든 나라가, 모든 열방의 모든 나라들이, 모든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항복하고 두 손 들고 항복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마지막 날에 주님, 이 대한민국이 이스라엘 편에, 하나님 편에, 메시아 편에 서 있기 원합니다. 지금이 마지막 때인데 주님, 이 대한민국과 열방들이, 열방의 나라가, 열방의 지도자들이 아버지 하나님 편에 서게 하여 주십시오. 메시아 편에 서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굴복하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오늘 말씀을 우리가 엄중히 듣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온 세상 열방이 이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모든 지도자들이 정신을 차리고 지금 이스라엘 대적하는 일이 어떤 일인지, 시온을 대적하는 일이 어떠한 일인지, 그것이 바로 메시아를 대적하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임을 아버지여 그들이 깨달아 알 수 있도록, 그래서 돌이키고 회개하고, 아버지 지금도 기회는 있습니다. 아버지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열방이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며 떨며 즐거워할 수 있도록 오늘 십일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 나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메시아만 섬기고 이스라엘 축복하는 나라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주님, 우리 예슈아의 교회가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축복하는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오늘 말씀을 들은 모든 형제 자매들이 정말 이스라엘을 사랑하여 이스라엘 구원받을 수 있도록, 온 이스라엘 구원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며 예루살렘에 평강이 임하도록 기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진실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정말 이스라엘 사랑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메시아를 사랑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해 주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하나님께 드린 귀한 예물을 주님 받으시고 축복하시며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이 진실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예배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역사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시고 영광 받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또 다음 이 돌아오는 목요일에 또 말씀으로, 또 주일의 말씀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승리하십시오. 여러분 계속해서 이스라엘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할렐루야.